안녕! 아띠랑쎄쎄의 아띠 언니예요. 지금까지 우리 친구들이랑 봄동산에서 신나게 놀았더니 집에 가기 싫을 만큼 더 놀고 싶은 거 있죠? 그래도 웃자겠어. 집에 가야지. 다음에 또 놀라면 집에 가야지. 집에 갔더니 내 손에 뭐가 있을까요? 바글바글바글바글바글 흙도 묻어 있고요. 병균도 있고요. 꽃에 있는 뭐 진물 같은 것도 있어요. 손이 어떻게 됐어요? 병균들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빠들빠들 뽀득뽀득 깨끗 깨끗 손을 한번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더러운 손에 우리 비누 거품을 짠! 병균이 없어집니다. 병균이 눈앞에서 사라집니다. 와. 또 깨끗하게 씻었더니 병균이 하나둘씩 없어지고 있어요. 다 없을 거 다. 뿅! 와, 병균이 없어졌어요. 또 여기도 물리쳐! 뿅! 와, 뽀득뽀득 깨끗하게 깨끗 깨끗 거품이랑 깨끗 깨끗 씻으니까 병균들이 싹 하고 사라졌어요. 어떤 친구는 난 손 씻기 싫어! 그러면서 그냥 대충 하고 나오는 친구들도 있는데요. 반드시 병균은 비누로 깨끗하게 씻고 물로도 깨끗하게 헹궈 주어야 없어진대요. 우리 친구들, 우리 아띠 언니랑 같이 뽀득뽀득 깨끗하게 손 씻을 수 있나요? 야, 좋아요. 우리 친구들이 손을 깨끗하게 씻으면은요, 병원 안 가도 돼요. 손을 깨끗하게 씻는 것만으로도 감기로 병원 갈 일이 엄청나게 줄어든대요. 오, 따봉. 짜잔! 이렇게 깨끗하게 손을 씻고 나면 우리 친구들도 기분이 좋게 놀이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보니까 우리 친구들이 봄동산에 가거나 친구들이랑 놀 때 가장 좋아하는 사진 찍기 놀이를 하고 있네요. 사실은 아띠 언니 사진 찍는 거 좀 좋아하거든. 아하, 카메라 한번 꺼내볼까요? 짜라잔! 똑딱 카메라가 나왔습니다. 아, 나 진짜 아띠랑쎄쎄 좋아요. <laughs> 짜잔! 오, 어떡해. 심지어 손에 다는 고리도 있어요. 잊어버리지 말라고. 최고! 그리고요. 우와, 이렇게 멋진 카메라가 있고요. 여기 안에를 보면요, 되게 우리 곤충의 눈처럼요, 잠자리 눈처럼 여러 모양의 그 화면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우와, 너무너무 신기해요. 한번 친구들이 예쁘게 한번 찍어볼까요? 찰칵! 우리 셀카, 찰칵! 우리 찰칵. 그리고 아띠 언니가 좋아하는 셀카! 찰칵 찰칵. <laughs> 우리 쎄쎄랑 같이 하나, 둘, 셋, 찰칵. <laughs> 아, 좋아요. 우리 친구들도 엄마랑 같이 지금 셀카 찍고 있나요? 네, 원래 사진은 셀카가 잘 나와요. <laughs> 자, 찰칵. 네, 우리 친구들 멋지고 예쁘게 너무너무 잘 찍어주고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 이렇게 사진 찍는데 예쁜 옷을 입으라고 색칠도 해줘 볼까요? 여러 가지 색깔로 이렇게 같이 여러 가지 색깔을 그리셔도 돼요. 그리고 집에서 있는 여러 스티커들도 여기다가 이렇게 더 다른 스티커도 붙여주면 더 알록달록한 예쁜 옷이 되겠지요? 짜잔! 그뿐만이 아니랍니다. 이렇게 밖에 봄동산에 가서 예쁜 꽃들을 사진 찍어보세요. 자, 예쁜 꽃들을 사진 찍어보다 보면은 이렇게 다양하게 꽃들이 어떤 색깔인지 여러 가지 모양으로 확인할 수도 있고요. 또 친구들이 이 꽃을 보면서 아, 봄에는 이런 꽃들이 나는구나 하고 알아볼 수 있겠죠? 자, 볼게요. 여기
우리 카메라에는 어떤 꽃들이 숨어 있나요? 뚜뚜뚜뚜뚜 분홍색이 진달래꽃 연결해 보겠습니다. 또 이 카메라 렌즈에는 누가 있나요? 노란색 꽃이에요. 뚜뚜뚜뚜뚜 개나리. 또 여기에는 아까 우리가 저번에 배웠던 새싹이 나와 있네요. 봄을 알리는 새싹. 뚜뚜뚜뚜뚜 완성!
카메라 안에는 많은 꽃들과 많은 예쁜 세상들이 들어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카메라를 들고 봄동산, 또 우리 주변에 있는 것들 중에 중요한 것들을 한번 찍으러 가볼까요? 잠깐, 잠깐, 잠깐. 우리 아띠 언니는 우리 친구들을 찍어줄게요. 잠깐, 잠깐, 잠깐. 나도 한번 찍고. <laughs> 짜잔! 그렇게 이제 쎄쎄랑 같이 우리 열심히 봄동산을 다녔더니 쎄쎄가 열이 나는 거 있죠? 아프지 마. 쎄쎄야, 너무 많이 아프면 얘기해야 돼. 병원에서 먹으라고 했던 약을 꼭 먹어야 되니까 그 약을 먹으면 금방 나을 거야. 짜라잔! 여기에 이렇게 엄마가 병원에서 쥐어준 약이 있습니다. 이 약을 이렇게 붙여줄게요. 꼭 명심해야 돼요. 약은요, 아무거나 집에 있는 약을 먹으면 안 돼요. 특히 어른들이 먹는 알약 같은 걸 먹으면은 먹다가 목에 칵 걸릴 수도 있고요. 또 어떤 친구는 알약을 보면 어디다가 넣는 거지 하고 콧구멍에 넣는 친구도 있어요. 안 돼요. 반드시 엄마가 같이 우리 친구들이랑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이 지어준 약을 먹어야지 우리 친구들이 아픈 걸 나을 수가 있어요. 나는 아프니까 저것도 먹고 저 약도 내가 먹을 거야. 그러다가 큰일 날 수 있어요. 꼭 엄마가 선생님한테 부탁한 약이라든지 엄마와 병원에서 받아온 약만 먹는 거예요. 약속!
그래요. 우리 친구들 지금까지 봄동산에도 멋진 친구들을 만나러 가봤고요. 실제로 우리 친구들만의 예쁜 꽃밭도 만들어 보았어요. 또 우리 친구들이 그 꽃밭을 가지고 열심히 사진도 찍고 내 모습도 찍어보고요. 자, 이렇게 즐거운 놀잇감과 함께 또 우리 친구들이 조심해야 될 것도 배웠던 우리 아띠랑 쎄쎄의 놀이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에도 더 재밌는 장난감들이 있으니 기대해 주시고요. 그때까지 우리 아띠 언니 기억해 주시면서 아띠 언니랑 놀자. 뿅뿅!
아이렘넌트 에듀.